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시즌 마지막 경기죠. 셰필드 대 토트넘 경기를 보러 가기 위해서 킹스크로스역에 나왔습니다. 오늘도 다행히 날씨가 좋네요. 이 런던에서 셰필드까지는 원래는 다이렉트로 두 시간이면 가는데 어, 오늘도 기차가 뭐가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오래는 안 걸리고 한번 갈아타서 두 시간 이십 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일단 이 기차를 타고 돈카스터로 갑니다. 셰필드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두 시간 반 정도 걸렸네요. 여기가 이제 역 앞인데 오, 되게 잘 돼 있네요. 이 셰필드가 듣기로는 많이 들었는데 괜찮은 동네라고 알고 있기는 합니다. 대학교도 많고 그래서 유학생이나 학생들도 많은 그런 도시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날씨는 십구 도 정도고 아마 경기 시작하면 이십 도에서 이십일 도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어우, 생각보다 너무 덥네요. 셰필드는 어, 셰필더라고 이렇게 부르고, 마치 리버풀을 뭐 Scouse라고 하고 런던의 사람들을 코크니라고 하듯이 그렇게 불리는데, 제가 듣기로는 굉장히 여기 사람들이 친절하다고 합니다. 저도 셰필드는 처음이라서 오늘 한번 느껴봐야겠지만 동네 사람들이 러블리하다고 하기 때문에 오늘은 그런 의미에서 걱정 없이 홈석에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셰필드 지역 자체는 어, 제철업이 유명한 도시였고, 지금도 셰필드 유나이티드랑 셰필드 웬즈데이가 붙는 그 더비를 스틸 시티 더비라고 부릅니다. 셰필드 구단의 엠블럼을 보시면 칼날이 이렇게 두 개가 있죠. 칼 제조업이 유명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팬들도 The Blades라고 부르고 있고, 여기는 요크셔 지방, 사우스 요크셔 지방이기 때문에 엠블럼 칼날 위로 하얀색 장미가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브라몰레인 역에서 걸어서 한 십오 분 정도인데 가기 전에 시간이 좀 남았으니까 점심부터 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밥을 먹으러 가는 길에 이 브라몰레인이 있어서 일단 먼저 들렸습니다. 지금 경기 시작 세 시간 반 전이고, 어, 여기 옆에 호텔을 짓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조금 복잡하게 길이 되어 있고, 이 브라몰레인 삼만 이천 명 정도 수용 가능한 스타디움이고, 셰필드는 천팔백팔십구 년에 창단을 했지만 이 스타디움은 제가 알기로 뭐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스타디움으로 알고 있습니다. 뭐 천팔백오십오 년인가에 지어졌다고 하더라고요. 이 셰필드 출신 유명 유소년 선수들이 많더라고요. 뭐 카일 워커도 있고 해리 맥과이어도 있고. 그럼 이따 경기 시작할 때쯤 다시 한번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타이완 음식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염염타이, 염염 바이트구나. <laughs> 오케이.
Uh, it will be thirty-one forty-four, please.
오케이. 셰필드 유학생들이 많이 올 법한 그런 식당입니다. 아쉽게도 cash밖에 안 받네요. 이 대만식 팝콘 치킨, 그다음에 이거는 대만식 김밥 같은데 이게 있고, 완탕숲, 만둣국이죠. 그리고 포크 무슨 덮밥입니다. 이렇게 오늘 오늘도 두바이 형님 같이 와가지고 어, 점심을 먹고 경기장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비주얼이 당황스럽습니다. 김밥인 줄 알았는데 이거 재밌게 생겼네. 음. 아, 라이브하고 바로 뛰어왔는데 토트넘 선수단 이미 <laughs> 내렸네요. 음. 그러면은 경기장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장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어, 여기 약간 올드 트라포드 느낌이네요. 어허. 일단 경기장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 셰필드 브라몰레인입니다. Favorite player 흥민손. 여기는 콜라가 삼 점 사 파운드, 파이는 오 파운드, 핫도그는 오 점 칠 파운드네요. Diet Coke please.
Three pound thirty.
이렇게 맥주는 암스텔 영 점 오 파운드에 팔고 있습니다. 오늘은 콜라 한 잔만 마시겠습니다. 아까 대만 음식을 먹었더니 배가 너무 부르네요. 여기가 제 자리인데 바로 앞에 비카리오가 있습니다. 엊그제 제가 비카리오를 설명해 줬었는데 <laughs> 이렇게 또 가까이서 보니까 좋네요. <laughs> 비카리오를 부르는 셰필드의 꼬마 팬.
Right, for the benefit then of the Let's match sponsors are P J M Premier Landscaping and Construction, a small family business.
셰필드도 시즌 홈 마지막 경기라서 가족들이 왔네요. 그리고 오늘 토트넘 후보 선수들.
Seven, Son Heung-min.
Your captain, ten, James Maddison, Bryan Gil, twelve, Emerson Royal, twenty-three, Ben Osborne, and twenty-four, the David Spencer Shred Young Player of the Year, Oliver Arblaster.
Seven days works out with that.
전반전가 끝났습니다. 손흥민 선수 텐텐, 와, 텐텐 성공. 토트넘 원정 팬들은 지금 테이블 D 일 층이 전부 토트넘 원정석입니다. 그래서 후반전은 저쪽 방향으로 토트넘이 공격을 하기 때문에 또 많은 골 나오길 기대해 봅니다. 이런 거 보면 멋있는 게 셰필드 유스들 같은데 우승을 했나 봐요. 근데 이렇게 토트넘 팬들도 다 박수를 쳐줍니다.
Liverpool two, Wolves nil. Luton one, Fulham two. Manchester City two, West Ham one.
저 정도로 싫어하는데 맨시티 이 대 일로 웨스트햄 이기고 있다고 하니까 엄청 좋아합니다. 토트넘 원정 팬들.
What are they from? Yeah.
네.
시즌 마지막 경기 토트넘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아까 그 레드카드 브이에이아르 장면 때문에 여기 셰필드 홈팬들이 손흥민 선수 욕을 많이 하더라고요. 상대팀 팬의 도발과 욕은 극찬이죠. 그러면은 토트넘 선수단 나오는 거 한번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많은 팬분들이 있네요.
아, 얘가 아니, 다
너 make sure
어, 나왔다.
한국 팬들도 되게 많이 있었네요. 이렇게 또 열심히 응원을 하고 손흥민 선수는 들어갔습니다. 오, 유망주 마이크 무어입니다. 아,
Three, two, one. Perfect.
Thank you, Mo. So brilliant season. Thank you. Take care. 자, 이렇게 오늘 경기까지 다 보고 어, 삼십팔 경기 토트넘 경기 홈이랑 어웨이 개근을 했습니다. 그래도 오늘 경기 이겨서 다음 시즌 토트넘은 유로파 갈 수 있게 됐고, 이번 시즌 영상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댓글 남겨주신 많은 분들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이제 런던으로 돌아가겠습니다.